처음에 이걸 그린 것 같아요.
네.
이걸 그렸는데 일단 잡선이 너무 많아요.
네. 잡선이 많다.
네.
네.
그리고 턱도 망했고 뭐 다 마음에 안 들어요, 일단.
네. 네, 네. 아, 다 마음에 안 든다.
근데 그래서 이제 조금 다시 그렸는데 얘는 그려다 보니까 어깨 여기서 이제 좀 이제 멘붕이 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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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이제 막 덧대다가 이제 뭔지 모르겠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아 다시 그려보자 해서 그렸는데 그래도 여전히 나아진 게 없는 듯한 느낌?
제대로 좀 한번 해보자. 음, 아, 그거는 뭐, 여기보다는, 이거보다는, 이거나 이거보다는 얘가 나아요.
네. 아, 네.
예, 확실하게 나아요. 근데 일단 처음에 이 패턴 잡을 때, 어깨 기울기를 조금 더 신경을 써줬으면, 자, 지금 이렇게 돼요. 어깨가. 그죠?
네.
이렇게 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골반이 있겠고요. 골반이 있고, 얘가 조금 더 이쪽으로 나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그 다음에 얘는 조금 덜 꺾였죠. 여기는. 이런 식으로 돼요. 그 다음에 얘는 턱이 겹쳐 있어요. 좀 더 이쪽으로 가 있죠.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그 가슴, 이 가슴, 이 여기 대흉근이라고 하는데 이 갑바, 갑바 부분이 요런 기울기가 나오죠.
네. 네.
그죠? 요런 기울기가 나오고 얘는 요렇게 약간 휘어지는 형상.
네.
살짝 이쪽이 휘어지는 형상. 얘는 일자지만 거의 일자지만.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그 뭐지?
음,
트렁크를 입고 이렇게 되겠죠? 약간 요 지금 중간 보면 중심 동세라고 해야 되죠. 이 척추 동세를 조금 더 잡아준 다음에 시작하는 게 좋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주먹을 여기 쥐는 거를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안 보이는 쪽이 있고 여기 주먹이 이렇게 쥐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쥐어지겠죠. 자, 그럼 머리를 이제 머리 형태가 안 나왔으니까 머리 형태를 좀 고쳐주세요. 요만큼 딱 이렇게 고쳐주고, 그 다음에 얘는 한 덩어리, 두 덩어리, 발.
음, 네.
비례가 안 맞아줄 수 있으니까 비례 안 맞는 걸 이때 고쳐주는 거예요. 덩어리 잡으면서. 자, 이렇게 잡았죠? 이렇게 되면 요 상태에서, 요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잡아 나가면 사실 별로 틀릴 일이 없어요.
음,
여기서 이제, 여기에서는 뭐 시간을 끌어도 돼요. 여기서는 이렇게 해가지고 막 더 자세하게 그려도 되고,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된 쇄골이 보일 거고, 그죠?
네.
이렇게 되고 귀가 이렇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니까 처음에 지금 보면은 요거를 뼈대를 잡고 덩어리를 잡는 게 좀 더 완결성 있게 나와야 돼요. 네. 그렇게 되면 사실 제가 봤을 때 이 포즈, 이 사람 포즈에서 사실 이 팔 다리의 포즈가 멋있다기보다도 이 척추 이렇게 구부러지고 약간 위협적인 그 느낌이 좀 나와야 되는데 그 자세에서 나오려면 척추의 이 약간 굴곡을 더 잡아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어, 예.
네. 또, 네.
척추가 중요하다. 네.
척추가 중요합니다.
네.
척추. 네. 여기 별 5개. <laughs> 네. 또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막 이렇게 막 대퇴 이두근, 사두근 그런 게 여기서 이제 막 갈라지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갈라지는 거를 표현할 때는 그냥 선으로 그 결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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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일단 기본적인 걸 잡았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가 뼈가 있겠죠. 일단 슬개골이 여기 있을 겁니다.
네.
슬개골이 있고 여기를 그 뼈를 이렇게 잡고 여기에는 이런 또
알.
그 비복근이라고 하죠.
네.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선이 사실 여기에도 이게 덩어리예요. 사실은 한 덩어리, 여기 두 덩어리 나오는 거죠. 예. 그다음에 여기 이쪽에는 또 지나가는 근육이 있고, 예, 요런 근육이 있는 거를 여러분들 보인다면 그 덩어리로 잡아주시면 되고, 사실 근육 덩어리가 이렇게 연결이 돼요.
음,
이렇게 약간 머리 닦는 식으로 연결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앞으로 근육이 나오고 여기도 있고 뒤에서도 나오고 이게 마치 근육은 고리를 물듯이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전신에 다 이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근육을 알면 근육 라인대로 선을 그리잖아요. 그럼 되게 예뻐요. 그림들이. 이렇게 약간 라인들이 또 있어요.
음, 네.
그다음에 또 여기에서도 이렇게 연결이 되고 또 이렇게 연결이 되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 선들이 있습니다. 이런 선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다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드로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근육이나 뼈 공부를 좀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뭘 물어봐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 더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아, 이거는 그릴 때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
더 물어보시는데, 예. 아, 여기, 여기. 예. 이거는 이 목 부분이요.
네.
이 등, 이 상부 승모근과 이제 그,
아, 등에. 이게 요새 해부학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용어를 되게 잘 알아요. 자, 지금 보면 이 남자는, 사실은 어깨가 이렇게 갈비뼈라고 해야 될까요? 어깨와 갈비뼈가 한마디로 이거를 원통으로 보자면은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약간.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여기가 원기둥으로 보면 사람 갈비뼈가 이렇게 있으면 갈비뼈를 원기둥으로 볼게요.
네.
이렇게 만약 이건 골반이고 이게 갈비뼈라고 하면 이 원기둥이 이렇게 된 모양이에요. 약간 이제 원기둥 윗면이 약간 이렇게 된 모양이죠. 그러니까 어깨가 여기에 있는 거죠. 머리는 여기에 있어요. 이해되세요?
음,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리기가 좀 어려웠을 거예요. 팔이 여기 있어요.
네.
저쪽 팔은 여기로 보여요, 또.
네.
이게 위에서 이렇게 본 거기 때문에 이게 보입니다. 그래서 요것만 잘 잡아주시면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그림은 아니에요. 자, 요거에 대해서 지금 보면 교우님은 이거를 그릴 때 어떻게 그린 거냐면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그린 거예요. 이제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되고 그냥 이렇게 그린 거죠. 그러니까 예, 이렇게 그린 거죠.
그쵸. 네.
근데 실제로는 얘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예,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앞으로 이렇게 쏠린 거예요. 얘는 그냥 똑바로 섰잖아요. 근데 얘는 <clears throat> 앞쪽으로 좀 쏠려 있잖아요.
네.
예, 기울어져서. 요거를 표현을 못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음.
그래서 이 어깨도 심지어 보이는데, 이쪽에서 보이는데 여기를 표현을 못했다. 그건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이 뼈대의 이 입체감을 먼저 잡는 게 역시나 이것도 중요해요.
음. 네.
근데 이거를 이제 그린다라고 하면 여기다 그려볼게요. 그린다라고 하면 일단 기본적인 패턴을 잡겠죠? 기본적인 패턴을 잡고, 기본적인 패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네.
다 막 발이 이렇게 꺾여 있어요. 이게 엄청 격하게 했어요.
네네.
자, 이렇게 하고 얘는 갈비뼈 이렇게 들어가는데 머리가 이렇게 된 겁니다. 팔이 이렇게 있고요. 좀 약간 너무 과장하긴 했는데 제가 이렇게 됩니다. 얘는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 제가 조금 과장을 많이 하긴 했는데 좀 내릴게요. 그러면 조금 더 여기서 덩어리를 조금 더 잡아주세요. 다 그리지 말고 덩어리감을 잡아줘요. 벌써 묘사하지 말고요.
네.
네. 자, 이렇게 잡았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묘사 들어가시면 되겠죠? 코가 이렇게 되고 이제 조금 틀린 부분들은 하면서 고치면서 조금 들어가시면 되니까 어깨 이렇게 그리고 주름도 그리고. 그러니까 처음에 잡는 덩어리를 너무 묘사 위주로 잡지 말고 한 번 더 잡아라.
네.
이게 교우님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잡는 게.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되겠죠.
음,
네, 많이 궁금증 풀어주셨나요?
뭐 머리는 알겠는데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럴 때는 이게 맞나? 그럴 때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쵸. 예. 그래서 한번 좀, 그 덩어리 잡는 거를 한 두 번 정도를 해주시면 교수님이 비례감이나 이런 것도 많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교수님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의 비밀과외 여기까지 하겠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아니 다음에, 나중에 교수님이 많이 늘게 되시면 한 번 더 섭외해서 <laughs> 또 이제 비밀과외가 아니라 before and after 영상으로 좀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